램프에서 나온 지니는 알라딘에게 세 가지 소원을 들어줬습니다. 하지만 착한 알라딘은 마지막 소원으로 램프의 요정 지니를 풀어줬습니다. 결국 알라딘은 부자가 됐고 예쁜 공주님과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오. <laughs>
네, 여보세요?
민지야, 너희 집에 램프 없냐?
요즘 램프 쓰는 사람이 어딨어?
에이, 어디 부자 만들어주는 램프 없나?
어?
책을 읽었더니 싱숭생숭하네.
<laughs> 그건 동화에나 나오는 얘기지.
그래, 그렇겠지.
자두야, 너 쓸모없는 물건 없니?
어?
그런 거 있으면 다 가지고 나와. 오늘 싹 다 정리해서 팔아야겠다.
난 없는데?
그럼 니들 방 상자에 쌓여있는 잡동사니들은 다 뭔데?
내 건 없어. 전부 애기 거야.
거기 모아놓은 물건들이나 마당에다 옮겨놔.
이런 건 왜 맨날 날 시키는데?
아유, 이게!
아, 알았어. 아이고. 아휴. 아이, 뭐야, 맨날 이런 고철 덩어리나 다루고 진짜. 아휴, 콩지 같은 내 팔자. 어? 이게 뭐지? 이건 책에서 본 램프와 비슷한 모양인데. 엄마, 이거 램프야?
램프는 무슨, 그건 할머니의 엄마 때부터 쓰던 오래된 주전자야. 쓸모도 없는데 이 기회에 정리하려고.
램프가 아니야?
어? 전화 왔네?
뭐야, 난 또 램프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 그래도 책에서 본 거랑 비슷하게 생겼다. 이게 램프였다면 <laughs> 이렇게 문질러주면 펑 하고. 야! 이게 놀래라.
음.
뭐야? 이걸 문지르니까 사람이 나왔어.
<laughs> 아, 꼬마야, 미안하다. 깜짝 놀랐지?
할아버지는 누구세요?
나 말이냐? 동네에서 보통 지니 할아버지라고 부르긴 하는데.
네? 지니요? 할아버지가 정말 지니라고요?
<laughs> 그냥 내 이름 끝자가 진이라서.
지니인데 왜 이렇게 늙으셨어요?
이 녀석이 오래 살았으니까 늙은 거지. 다른 이유가 있겠냐?
하긴 지니라면 몇백 살은 먹었을 테니까.
아, 여기 있는 것들이구나. 네가 들고 있는 것도 이리 좀 주겠니?
이걸요? 이걸 달라고요?
그래야 이 할애비가 거기에 대한 보상을 해줄 수 있어요.
아, 소원을 말하시는구나.
응? 소원? <laughs> 그래, 소원 들어줄 테니 그거나 이리 내놓거라.
아직 안 돼요. 제 세 가지 소원을 들어주실 때까진요.
세 가지 소원? 어휴, 그 녀석 욕심도 많지. 무슨 소원을 세 개씩이나.
우선 진짜 지니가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그럼 첫 번째 소원으로 제가 너무너무 갖고 싶어하는 자전거를 주세요.
자전거를?
네, 제 첫 번째 소원은 자전거예요.
자전거라. 뭐 하는 수 없지.
제 소원을 다 들어주시면 마지막 세 번째 소원은 할아버지를 자유롭게 풀어줄... 어? 어디 가신 거지? 왜? 제 말을 다 듣고 들어가셨어야죠.
네네. 오늘 집에 있는 폐품을 다 꺼내서 넘기려고요. 기철 엄마도 집에 못 쓰는 거 있으면 이리 가지고 오세요. 네, 이따 봬요. 어? 자두야, 그 주전자는 뭐하러 다시 가지고 들어왔어?
엄마, 이건 그냥 주전자가 아니에요. 절대 절대 네버! 이건 정말로...
알아. 하지만 그거 필요 없으면 치워버리라고 할머니도 허락하신 거야.
아, 말해도 소용없지. 이거 제가 쓸게요. 사라지면서 언제 다시 온다고는 얘기 안 했잖아. 혹시... 아무것도 없네? 설마 나 자전거 구하러 갔을 거야. 어? 우와,
<laughs>
진짜 자전거다!
나한테 이거밖에 없더구나.
우와, 우후! 근데 이 자전거 왜 이렇게 커요? 게다가 이거 완전 낡았는데요?
그래도 굴러가긴 하니까 네가 조금 더 크면 탈 수 있을 게다.
아휴, 소원을 좀 더 구체적으로 빌었어야 했는데. 뭐 알겠어요. 첫 번째 소원은 어쨌든 제 실수라고 하죠.
자두야, 일로 와봐.
어? 아, 엄마, 지금은 안 돼! 어? 근데 또 사라지셨네.
이 신문지들 마당에다가 좀 옮겨놔. 빨리.
엄마, 이제 이런 거 안 해도 돼.
또 뭔 소리야?
조금만 기다려. 내가 엄청난 돈을 가져다 드릴 테니. <laughs>
쟤가 왜 저래?
어라, 왜 안 나오는 거지? 할아버지! 지니 할아버지 나오세요!
<laughs> 꼬마야, 불렀냐?
할아버지 너무 동작이 늦으세요. 문지르면서 부른 지 한참이나 지나서 오시고.
미안, 미안. 좀 바빠서 말이야.
이제 두 번째 소원을 말씀드릴게요.
또 있어? 그래, 뭔데?
저를요, 부자로 만들어주세요.
부자? 그게 무슨 말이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돈으로 주시란 얘기죠.
돈으로? <laughs> 계산을 좀 해봐야겠네. 있다. 이 할애비가 크게 썼다.
엄마나! 우와, 돈이 엄청 두꺼워요. 만세! 내 평생 이렇게 많은 돈을 내 손으로 직접 만져보기는 이번이 처음이야.
이제 됐지?
아참, 할아버지 잠깐만 기다려요. <laughs>
그래, 어차피 멀리 안 간다.
엄마!
어? 아니 이거.
이 돈으로 엄마 쓰고 싶은 만큼 마음껏 써!
자두야, 너 이 돈을 어떻게... 어?
No, no, 그만 거기까지. 난 우리 가족의 행복을 더 생각하는 착한 큰딸이니까.
다 1,000원짜리네. 한 10,000원쯤 되려나?
<laughs> 야호! 이제 두 번째 소원도 말했으니까 세 번째 소원은 책에서처럼 지니를 자유롭게 풀어줘야겠지? 근데 그냥 딴 소원을 빌까? 고민되네.
자, 야, 애기 엄마.
지니 할아버지, 집을 뒤져서 나온 게 이게 전부예요.
주여. 아, 그래요?
그럼 뻥튀기랑 강냉이로 주시는 거죠?
아, 그게 아까 따님이 돈으로 달라고 하길래 제가 10,000원을 이미 줬는데요.
아유, 어머나, 그러셨어요. 그 돈이었구나.
그리고 자전거는 덤으로 드리는 거니까 그냥 가지셔도 됩니다. 따님이 자전거를 어찌나 갖고 싶어 하든지.
아유, 그럼 마당에 있는 자전거가... 아유, 정말 감사드려요.
에이, 아닙니다. 어차피 고철로 받은 자전거인데요. <laughs>
이거 뭐라고 감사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네요.
아이, 감사는요 뭘. <laughs>
자두야! 에? 아유, 얘가 잠이 들었나? 그래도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골동품이라고 아끼기는. 자두가 잘 때 얼른 팔아버려야지.
이게 어디 갔어? 내 램프! 아니, 내 주전자 어디로 갔냔 말이야!
아니, 쟤 왜 저래?
글쎄요.
아이, 내 주전자, 내 주전자! 내 지니 어디 갔어? 빨리 찾아내, 빨리! 아, 더러워. 건물 좀 닦고 울어.
애도 참 무슨 슬픈 일이 있었나 보지?
지니 할아버지한테 아직 세 번째 소원 빌지도 못했는데 세 번째 소원으로 지니를 불어주면 금은보화를 얻을 수 있는데 내 램프, 내 주전자! 누가 가져갔냐 말이야! 어디 갔어, 어디 갔냐고!
웃겨. 그깟 주전자가 뭐 대수라고 울고불고 그 난리를 부릴까 몰라.
어리긴 해도 자기한텐 중요한 물건이었나 보지 뭐.
그딴 게 중요하긴 뭐가 중요해요?
고장난 TV나 냉장고 고물 사요.
응?
고장난 TV나 고물.
아저씨 잠깐만요. 여기요. 여기 고물 있어요.